동영상으로 그 오늘이 지금 시각은 열 시 삼십팔 분, 그리고 오늘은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이고 강릉시 홍제동 백삼십구 다시 사 번지 강릉 홍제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음, 사무소가 이렇게 이제, 에, 게시형 부동산, 에, 중개업 컨셉을, 에, 에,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 게시형 부동산의 컨셉은 이 주제별 게시판, 여기가 대지나 전인데 여기나 여기에 대지와 전 물건 목록을 에이포 용지 하나하나에 이렇게, 에, 개요 설명을 붙여서 사진을 붙여서 어, 이렇게, 에, 에이포 용지에 만들어서 주제별 게시판에 붙여주는 것이죠. 이쪽은 펜션 민박입니다. 저쪽은 주택, 전원주택 농가입니다. 저쪽은 빌라 연립이고 저쪽은 원룸주택 아파트, 이런 식으로 그 주제별 게시판에 물건을 붙여 놓았습니다. 에, 사무소 들어오는 입구에 여기는 이제 신규 접수 물건입니다. 신규 접수 물건을 또 모아놨습니다. 주제별로 이렇게 이제 모아놓습니다. 예컨대 대형마트에 가면 그 물건을 구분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카테고리에는 중복되는 물건도 있을 수 있죠. 신규 접수 물건은 다양한 물건이 접수될 테고, 이 신규 접수로 물건이 접수된 내용들이 아파트면 아파트, 단독주택이면 단독주택, 상가면 상가, 건물이면 건물, 빌라 연립이면 빌라 연립, 이런 식으로 쭉 주제별 게시판으로 또, 어, 어, 또 이제 구분이 되어질 것입니다. 어, 외부의 게시판에도 이렇게 이제 그, 그 주제별 게시판이 쭉 있습니다. 아파트 연립, 에, 상가 주택, 에, 고객, 여기는 특히 이제 고객들이 직접 와서 자기 물건을 게시하라 라고, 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고객들이 자기 물건을 딱 게시해 주면, 어, 이렇게 이제 여기다 게시하면 이제 고객들과, 그래서 이제 부동산 이렇게 이제 에, 에, 그 주제별 게시판에 물건들을 쭉 붙여주는 방식으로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에, 고객들이 오프에서도, 어, 쉽게 와서 이제 물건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주제별 게시판의 핵심 개념은 그 오투오, offline to online, 또 online to offline입니다. Off와 on을 통합시키고 통합시켜가는 그런 기본 컨셉입니다. 여기 이제 그 에이포 게시용지, 정보 게시형 부동산의 그 에이포 용지는 그 물건 하나하나가 설명되어지는 플랫폼입니다. 이 물건을 따라 들어가면 이제 센서가 있거나, 음, 또 큐알코드이거나 아니면, 음, 요즘 이제 그 증강현실 또 가상현실의 기법들을 사용해서 이 물건들을 취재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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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재하면 취재한 모든 디비가 연결되어지고 이, 이 물건 관련 모든 디비가 모두 연결되어지고, 어, 어, 연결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물건을 취재한 사람들에 대해서 음, 취재한 그 사진, 영상, 텍스트 모든 것들이 또 덧붙여서 더하여 연결되어져서 그래서 사물 인터넷 개념이 예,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사물 인터넷 개념, 또 증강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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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강현실이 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컨셉으로 이 오프 사무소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인터넷 기술이 접목되어져야 됩니다. 인터넷 기술은 아, 사물 인터넷, 그리고 오투오, offline to online, online to offline 그 이제 컨셉이죠. 그리고 이제 인터넷 에이포 그 게시 물건들을 모두 이렇게 이제 그 그 센서, 또 큐알코드, 또 증강현실, 가상현실의 그 기법을 통해서 이 물건들을 고객들이 오프 사무소에서 와서 보면 모두 알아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여기는 강릉시 홍제동입니다. 그래서 강릉 홍제부동산입니다. 그 다음에 강릉 교동부동산, 강릉 포남부동산, 강릉 입안부동산, 강릉 옥계부동산, 강릉 주문진부동산, 강릉 정동진 부동산, 강릉 성산 부동산 등으로 이렇게 물, 에, 부동산 그 사무소 네이밍을 에, 정했습니다. 그래서 강릉에서는 음, 에, 강릉 교동부동산, 강릉 포남, 포남동 부동산, 강릉 또, 어, 입안부동산, 강릉 정동진 부동산, 강릉 주문진 부동산 이런 식으로 그, 에, 시군구의 그 명칭에 따라서 부동산 사무소를 네이밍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에이포 용지에 센서가 붙거나 큐알코드가 붙어지는 거, 그리고 에이포 용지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 그 기술이 접목되는 거, 그리고 이제 사물 인터넷과 오투오, 어, 어, offline to online, online to offline의 기법들이 모두 접목되어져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부동산의 그, 어, 부동산 중개의 기본 플랫폼으로 이렇게 이제 사용하려고 합니다. 요즘 이제 카카오 내비 있죠. 음, 또 카카오 택시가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구현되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음, 음, 그렇게 이제 부동산 중개도, 어, 할 수 있다, 있어야 되겠다. 아마, 어, 어, 어떤 의미에서 그 부동산 중개업만큼 이런 기술들이 절실하게 필요한, 음, 분야가 없을 것입니다. 부동산 중개는 온오프가 통합되고, 음, 온오프가 통합되어지면서, 통합되어지면서, 어, 시너지 효과를 크게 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중개업의 그 표준, 이, 이것을 이제, 이제 만들어가는 거죠. 아, 강릉 홍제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에, 이제 전국에서 이런 개시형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표준업소, 표준 점포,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표준 점포로, 어, 만들어 갈 그런 기획을 하고 있, 있, 있습니다. 물론 사업을 성공하는 거하고 기획하는 거하고는 또 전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자꾸 붙여보고 익혀보고 하는 것입니다. 요 안에 내부도 이제 어떤, 아, 주제별 그런 어떤 컨셉, 개시형 컨셉으로 정리할 예정이죠.